안녕하세요. 태국어 첫걸음 오늘의 강의는 파트 세 번째 ดิฉันกินข้าว입니다. 이번에 배워보실 문장 형태는요. 어, 주어, 동사, 그리고 그 뒤에 목적어가 나오는 그런 문장 형태들입니다. 핵심 포인트 같이 보실게요. ดิฉันกินข้าว 나는 밥을 먹는다. เรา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 우리는 태국어를 공부한다. 태국어를 배운다. 입니다. 기본 회화 같이 보시겠습니다. คุณกินข้าวหรือ 당신은 밥을 먹습니까? ผมกินข้าว 나는 법, 밥을 먹습니다. เขาไม่ทำงานหรือ 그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 เขาไม่ทำงาน คุณล่ะ 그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요? ดิฉันก็ไม่ทำงาน 저 역시 저도 일을 하지 않습니다. คุณไปห้องสมุดไหมครับ 당신 도서관에 같이 가, 도서관에 가시겠습니까? ไปค่ะ 갑니다가 되겠습니다. 핵심 포인트 같이 보시겠습니다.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나오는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เขาดูโทรทัศน์ 그는 티비를 본다. 그래서 โทรทัศน์ 하면 티비죠. คุณแม่ทำกับข้าว กับข้าว 하면은 반찬이에요. 그래서 คุณแม่ทำกับข้าว 어머니는 반찬을 한다. 반찬을 만드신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 형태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번에는 무엇 무엇은 어디에서 혹은 무엇 무엇으로 하다 라는 이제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เขาไปห้องสมุด 그는 도서관에 가다, 도서관에 간다가 되겠습니다. ผมกลับบ้าน 나는 집으로 돌아간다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배우신 거는 의문조사 ไหม인데요. ไหม는 상대방의 의사를 물어볼 때 사용하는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어, 미래나 뭐 현재 이런 거에는 사용을 하실 수가 있지만은요, 과거를 나타내는 그런 이제 문장에는 ไหม를 함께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예문 같이 보시겠습니다. กินข้าวไหม 밥을 먹겠습니까? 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ไหม 태국어를 배우시겠습니까? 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 시간에 쭉 배워왔던 หรือ라는 형태가 있었죠. หรือ와 ไหม의 다른 점은 หรือ는 상대방의 의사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확인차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ไหม는 상대방의 의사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질문을 하는 이제 의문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핵심 포인트 다음 거 같이 보시겠습니다. 의사를 타진하는 의문문이라고 해서 동사 뒤에 ไหม를 붙이는 건데요. 이럴 경우에 답변은 그 본동사 그대로 사용해서 긍정을 답할 수 있고요. 부정을 답하고 싶으면 그 본동사 앞에 ไม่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กินข้าวไหม 밥을 먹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กิน 먹습니다. 혹은 ไม่กิน 먹지 않습니다. 가 되겠죠. 다음은 의사를 확인하는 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아, 무엇 무엇 ใช่ไหม 라고 끝에 ใช่ไหม를 붙여주는 어, 이제 문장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답변은 긍정일 경우에는 ใช่, 부정일 경우에는 ไม่ใช่ 라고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กินข้าวใช่ไหม 밥 먹는 거죠? 먹는 거 맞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라고 할 땐 ใช่, 아니요 라고 할 땐 ไม่ใช่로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용회화 같이 보시겠습니다. คุณพักอยู่ที่โรงแรมไหน 당신은 어느 호텔에 머무르고 계십니까? โรงแรมสยามค่ะ 사얌 호텔입니다. ห้องอะไรและจะพักกี่วันครับ 몇 호실에 계시고 또 며칠간 묵으실 것입니까? ห้อง สามศูนย์สอง จะพัก สามวันค่ะ 삼백이 호실이고요. 삼 일간 묵을 예정입니다. โรงแรมสยามอยู่ที่ไหนครับ 사얌 호텔은 어디에 있습니까? อยู่ใกล้ๆสนามหลวงค่ะ สนามหลวง은 태국에 있는 지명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사남루엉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라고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บ้านคุณอยู่ที่ไหนครับ 당신의 집은 어디에 있습니까? บ้านดิฉันอยู่ที่กรุงโซลค่ะ คุณล่ะ 저의 집은 서울에 있습니다. 당신은요? 이래서กรุงโซล 어, 태국 분들이 서울을 이제 나타나실 때กรุงโซล이라고 표현을 하죠. บ้านผมอยู่ที่จังหวัดเชียงใหม่ครับ 나의 집은 치앙마이도에 있습니다. วันหลังผมจะพาไปเที่ยว 다음번에 제가 모시고 놀러 갈게요. ขอบคุณค่ะ 감사합니다. 이렇게 실용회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